7m 30.
네, 베란다 요 길이만 7m 30, 3억 7,900이었거든요.
네.
예, 여기에 분양가를 좀 내렸습니다. 지금 원금, 이자 포함해서 한 150. 자, 오늘 현장은 인천 부평구에 위치해 있는 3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 개동 126세대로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자주식으로 지하 1층, 2층, 3층까지 주차 100% 마련되어 있고요. 오늘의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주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타입의 현장입니다. 앞에 통베란다가 있는데요. 통베란다가 7m가 넘어요. 앞에 통베란다가 상당히 긴 통베란다를 갖고 있는 오늘의 집 궁금하시죠? 저랑 같이 집 보러 가시죠.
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.
자, 오늘의 현장은 부평구에 위치해 있는 아주 위치 좋은 현장이고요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매력 포인트가 거실하고 방에 있는 그 통베란다, 여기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의 집입니다.
음흠. 네.
자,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전실은 길다란 구조예요. 짧은 구조가 아니라 좀 길다란 구조로 되어 있고요.
음.
신발장이 총 5칸 되어 있습니다.
네.
예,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. 그 바닥에는 타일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중문 같은 경우는 철제 프레임 되어 있고요. 자, 들어오면은 바로 3번 방 메인 욕실, 그리고 거실, 나머지 공간 있거든요.
음흠.
자, 여기 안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볼게요.
네. 네.
사이즈가 지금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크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안쪽 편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어 있고요.
네. 음흠.
세면대랑 변기도 위치가 딱 적당하고 문하고도 거리가 좀 먼 게 좀 괜찮나요? 보이네요.
음. 그쵸, 그쵸.
그리고 거울장하고 이런 거 잘 되어 있고, 기본적인 벽면하고 이런 것도 그 포세린 타일로 했고 되게 깔끔해요. 그리고 때도 잘 안 타는 그런 재질로 잘 해놨습니다.
음.
자, 그리고 여기가 3번 방인데요.
네네네. 오.
자, 여기 뒤에 보면 다용도실 있잖아요. 이 다용도실이 거실하고 같이 이어져 있어요.
그쵸.
통베란다.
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잖아요.
맞아요. 예전에 있었던 아파트 구조 있잖아요. 딱 그런 구조예요.
그쵸.
2m 50에 3m 10.
오, 좋은데?
이 길이가 길어요. 이 길이가 조금 길게 잘 나왔고요.
오.
아무래도 직사각형 구조로 나오다 보니까 배치하시기 상당히 좋아요. 침대 두시고 뭐 가구 배치하시기 상당히 좋고, 제일 작은 방인데 이런 식으로 배치하기 쉽지 않아요.
음.
공간을 띄워놓으면서 배치하기가.
그쵸, 그쵸.
근데 한쪽 면이 길다 보니까 좀 가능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예쁘다.
이 안쪽 편 한번 볼게요.
네.
이 안쪽에 보면은 여기가 다용도실이라고 했잖아요.
네.
다용도실이 이쪽에 수도가 있으니까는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딱 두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부분이 강조드릴 부분이에요.
오.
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
그쵸.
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여기 중간에도 수도가 있어요. 뭐 물걸레, 여기 물 청소하실 때 쓰실 용도로 딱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창이 보시면은 두 개예요.
음.
저 뒤에도 하나 더 있고 여기도 또 있어요.
네.
자, 길이가 7m 30.
7m 30.
네, 베란다 요 길이만 7m 30.
오, 좋은데?
그리고 요 안쪽에는 보일러실하고 실외기 자리예요.
실내기가 있겠지, 아무래도?
여기가 실외기 자리. 그러니까는 보일러하고 실외기 자리라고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상당히 좋네요.
어, 네네. 네. 네.
여기가 지금 향은 서향이에요. 서향. 예전에 스타일에서 요즘에는 이것까지 확장을 다 넣어버리잖아요. 근데 오히려 저는 여기에 괜찮은 게 단열 효과에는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쵸.
여기 샤시에서 한 번 더 걸르고 여기에서 이중창으로 한 번 더 걸러버리기 때문에 난방 효과에는 상당히 더 좋을 것 같아요.
또 이 구조를 꼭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이 구조가 대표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이런 구조를 상당히 좋아하세요.
사실 많이 찾는데 많이 없어서 못 보여드리죠.
그렇죠. 이렇게 잘 많이 안 빼죠. 웬만하면 다 확장을 해버리지. 자, 사이즈는 여기에 4m 20. 오, 커요.
4m 20.
이 현장 중에서 가장 거실이 큽니다.
네.
예. 그런데 이 집이 또 아쉬운 부분은 이 옵션 사항이 좀 없어요. 옵션 사항이 없어요. 여기 가운데 원래는 에어컨 있어야 되는데 전열교환기만 있고 에어컨은 안 갖다 두셨어요. 그러니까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3억 7,900이었거든요.
네.
예. 여기에 분양가를 좀 내렸습니다. 내려가지고 지금 한 3억 중반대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야, 이쪽이 이제 주방이고요. 주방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자리 딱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되어 있고요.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가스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가스 밸브 있고 가스로 되어 있어서 뭐 이게 싫으시다고 하면 인덕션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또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양쪽에 무릎을 넣을 수 있게 좀 해놨네요. 한쪽에 이렇게 못 넣게 돼갖고 불편하지 않게 좀 그래도 의자로 넣을 수 있게 무릎을 넣을 수 있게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는.
이게 위치가 부평이어서 그렇지 부천이랑 사실 비교했을 때도 꿀리지 않은 아파트예요.
그렇죠. 이거 부천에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거 4억 후반? 이쪽이 2번이고 이제 이쪽이 안방인데 이 사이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좀 파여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다가 허리 선반 같은 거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선반 같은 거는 아니면은 붙박이장 딱 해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
오, 좋아요, 사이즈가.
여기다 거울 두고 뭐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마지막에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.
이 두께가 상당합니다. 네.
네, 그렇죠. 자, 여기 2번 방 한번 볼게요.
네.
2번 방도 길이는 상당히 길어 보이거든요. 오, 길이.
3번 방과 2번 방이 진짜 방 사이즈가 커가지고.
어우, 방이 여기가 3m 20.
와.
아, 여기가 2m 50.
또 거의 비슷한 거 아니에요?
거의 비슷한데 이쪽이 좀 더 기네요. 3번 방보다 많이 기네요.
그쵸, 그쵸.
근데 여기는 좀 단점이 이거 뒤쪽으로 해갖고 가려져 있는데 이게 우리 건물이에요.
어허.
우리 건물.
아.
뒤에가 가려져 있습니다. 여기 다 있는데 위에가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. 자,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. 사이즈가 지금 이쪽 면이 3m 20이고요. 이쪽 면도 3m 20. 방으로서 안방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. 여기다가 붙박이장 하나 갖다 두시고 그냥 딱 침대 하나 갖다 주신 그 용도.
네.
근데 다른 방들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방들도 가구가 들어가고도 침대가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 갖고 큼지막하게 나왔어요. 다른 방들이. 오히려 안방에 많이 부각을 안 시키고 작은 방들을 조금 조금씩 더 부각을 시켜서 오히려 저는 이 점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참 욕실은 많이 작네요.
나쁘지 않네요.
<laughs> 예, 여기가 좀 많이 작네요.
그러니까 안방을 좀 줄인 것 같아요, 이게.
그래갖고 그냥 여기는 급하실 때만 쓰시고 그냥 그 소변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씻을 때 있잖아요. 그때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그쵸.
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.
포룸도 있고요, 3룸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 있고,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 거 있고, 여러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.
그쵸. 아까 2호도 촬영했는데 2호가 한쪽 면이 한 5m 됐나요?
그렇죠. 한쪽 면이 거의 5m 되죠.
오, 긴 타입도 있어요. 예.
예, 그런 긴 타입도 있기 때문에 나오셔서 한번 그 부분은 좀 추가 상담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이 호수마다 가격대가 조금씩 다릅니다. 근데 여기 호수 기준으로 했을 때 기존가가 3억 7,900 이렇게였는데 지금 가격을 내려서 한 3억 5,900 요 정도 선입니다.
네.
요 정도 선이라서 상당히 괜찮고요. 지금 여기에서 추가적인 조건도 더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보고 연락 주시면 제가 그 부분은 추가적으로 상담을 드릴 거고요.
그쵸.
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여기 입주금을 아까 여쭤봤는데 입주금이 한 3천에서 4천, 그리고 한 많으면 5천까지는 필요해요. 그때 월 납입금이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. 월 납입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금 이자 포함해서 한 150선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는 있으니까는 그거 참고 부탁드리고요.
그쵸.
그리고 앞으로 이 동네가 이제 어떻게 보시면은 교통의 중심이 될 수도 있는 곳입니다. 기본적으로 지금 인천 1호선과 그리고 서울 지하철 1호선 그리고 서울 지하철 7호선 이렇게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하시는 데도 좋은데 GTX B 노선이 부평에 쓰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는 차후에는 GTX까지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.
네.
그런 교통편도 상당히 좋고요. 학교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, 고등학교는 약간의 거리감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초등학교가 우리 집 바로 옆이에요. 자, 오늘의 이 현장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!